안녕하십니까, 마이더스 안경티비입니다. 오십 대 중반 여성 고객분입니다. 이십 년 전에 라식 수술을 받았습니다. 약 칠, 팔 년 전부터는 원거리 흐림이 발생하여 원거리 시력 향상용 안경을 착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야간에 운전을 할 때 흐림이 발생하고 빛 번짐으로 불편함을 겪고 계십니다. 안경을 착용하면 원거리는 편안하게 볼 수가 있지만 근거리에 대한 불편함이 생기는 시기였습니다. 컴퓨터 모니터를 바라볼 때도 편안하게 바라볼 수 있는 제품에 대해서 상담을 원하시고 계십니다. 이 고객분의 사례를 통해서 라식 수술을 받은 후 오랜 기간이 지났을 때 발생되는 원거리 흐림을 교정하고 이때 생기는 눈부심과 빛에 대한 피로감을 줄이기 위한 렌즈 선택, 그리고 근거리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한 도수 결정과 컴퓨터 모니터를 바라볼 때 발생되는 눈부심을 줄여주기 위한 렌즈 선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식 수술을 받고 이십 년이라는 긴 시간이 흘렀습니다. 약간의 근시 퇴행이 발생하였고 이를 교정하여 원거리를 선명하게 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기존에 안경을 착용하고 있지만 특히 야간 상황에서는 만족도가 다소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야간 상황에 맞춰 도수를 새롭게 세팅하였습니다. 주간에 비해 야간은 동공의 사이즈가 조금 더 커지고 동공의 사이즈가 커지게 되면 초점 심도는 상대적으로 낮아지게 됩니다. 초점 심도가 낮아진 상태에서 근시 한 단계의 저교정은 흐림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근시 한 단계를 완전히 교정한 후 눈부심과 빛의 피로를 줄여줄 수 있는 제품을 선택하였습니다. 호야의 언루트 제품은 운전 중 발생하는 도로, 차량의 빛 반사를 줄여주어 대비감도를 향상시키고 편안한 시야를 제공하여 눈의 피로도를 줄여주게 됩니다. 원거리 흐림을 개선하기 위해서 안경을 착용하게 되면 오십 대 중반이라는 나이에 근거리에 대한 불편함이 생기게 됩니다. 근거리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가입도가 필요했고 약간의 근시가 있는 경우에는 근시 안경을 벗으면 근거리를 편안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안경을 벗게 되면 컴퓨터 모니터에서 발생하는 강한 빛이 바로 눈동자로 들어오게 되고 눈부심으로 인한 불편함을 호소하고 있었습니다.
안경을 벗음으로 해서 돋보기를 따로 착용할 필요는 없지만 눈부심을 줄여주기 위한 보안경이 필요했습니다. 니덱의 오씨렌즈 제품 중 도수는 없지만 사용자의 눈에 알맞게 시각적 스트레스를 가장 줄일 수 있는 필터 렌즈를 착용하게 되었습니다. 라식 수술을 받고 오랜 기간이 흘렀습니다. 원거리 흐림이 발생하였고 이는 일반 안경을 착용함으로 해서 어느 정도 해결이 가능하였습니다. 하지만 원거리를 바라볼 때, 근거리를 바라볼 때 공통적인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지금처럼 동공 사이즈가 큰 경우에는 큰 동공으로 많은 빛이 들어오게 됩니다. 특히 시력교정 수술을 받은 경우에는 빛이 일정하게 들어오지 않고 난반사를 일으키면서 들어오게 됩니다. 이때 생기는 눈부심, 빛에 대한 피로감을 줄이기 위하여 야간 시력용 그리고 컴퓨터 보안용 색필터 렌즈를 착용하게 되었습니다. 각각 사용 목적에 알맞은 색필터 렌즈를 착용하신 후 매우 만족해 하셨습니다. 눈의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가 시력검사입니다. 이후 기능검사를 하게 됩니다. 기능검사에서 발견되지 않은 문제점은 색필터 렌즈를 사용하여 불편함을 해결하게 됩니다. 마이다스 안경원에서는 호야, 세이코, 자이스, 타렉스 렌즈, 그리고 니덱, 토카이 등 다양한 색필터 렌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신에게 가장 알맞은 색필터 렌즈를 선택하는 방법은 테스트를 통해서 사용 목적에서 가장 좋은 피드백을 받는 렌즈를 찾는 것입니다. 다소 시간을 걸릴 수가 있지만 가장 확실한 결정 방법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라식 수술 후 발생되는 원거리 그리고 근거리의 눈부심과 빛 번짐에 의한 불편함을 해결하는 과정에 대해서 확인해 보았습니다. 이상 편안한 시생활을 위한 비전 컨설팅 마이다스 안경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